보통 10시에 나와가지고요. 한 12시 정도까지는 근무를 해요.
14시간 일하시는 거예요?
그 정도는 하죠. 정말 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살이 많이 빠졌거든요. 가게를 운영하면서 일을 적게 할 수는 없어요. 예전에 창업 컨설팅 할 때는 뭐 다양한 말씀들을 드렸는데 좀 다른 부분들도 있구나. 그래서 뭐 저도 제 돈을 투자하고 장사를 하다 보니까 계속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거죠. 16번 손님 메뉴 나왔습니다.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메뉴가 뭐예요?
찹쌀탕수육에 이거 찍어 먹는 거. 제가 매운 걸 원래 잘 못 먹거든요. 근데 이거랑 떡볶이 소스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조합을 못 잃어.
네, 맛있게 드세요.
이제 하루하루가 전쟁터잖아요. 언제 가장 힘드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laughs> 그럼 반대로 언제 가장 힘이 나세요?
집에 도착했을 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입구역에서 떡볶이 장사하고 있는 올해 42살 김상현이라고 합니다.
되게 동안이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키가 몇이세요? 되게 큰 것 같은데.
183이요.
너무 부럽다.
네. <laughs>
장사를 한 지는 그럼 얼마나 되신 거예요?
1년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럼 그 전에는 어떤 일들을 하셨어요?
제가 원래 창업 컨설팅 쪽에서 일을 했습니다.
창업 컨설팅이라면 정확히 어떤 일인 거예요?
예비 창업자들한테 말 그대로 이제 창업에 대해서 컨설팅을 해드리는 건데,
그럼 완전 전문가이신 거 아니에요?
보통 사람들보단 좀 많이 알죠. 어렸을 때부터 원래 장사를 계속 하고 싶었는데 우연찮게 또 창업 컨설팅 일을 하다 보니까 상권이라든가 마진이라든가 다양한 업종에 대해서 제가 아무래도 많이 알다 보니까 그 일이 이제 지금 떡볶이 가게를 운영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컨설팅을 해주면서 조금 왜 이렇게 할까 하는 그런 사례들도 많았겠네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셨고, 그 반면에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 보니까 저도 그런 분들을 보면서 이제 인사이트를 많이 받았죠. 어렸을 때부터 그냥 제 가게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좋은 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을 많이 뵙다 보니까 거기서 많은 자극을 받았던 것 같아요.
아, 내 가게를 좀 해야겠다.
네, 제 가게를 한다는 게 삶을 제가 주체적으로 살 수 있다. 뭐 다른 사람이 정해놓은 출근 시간에 출근을 하고 정해놓은 급여를 받고 정해주는 업무를 하는 것보다는 내가 내 스스로 주체적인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강했어요. 그래서 가게를 또 하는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지금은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저희 매장에 물품들이 좀 필요해갖고 고무장갑하고 행주 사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니까 엄청 사람이 많은데 왜 이쪽으로 매장을 구하신 거예요?
역 출구 바로 앞쪽이고, 그리고 서울대학교 셔틀버스가 저 위쪽에서 서요. 요 앞에랑. 그러다 보니까 유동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서 이쪽으로 자리를 잡게 됐어요.
그럼 매장은 어느 쪽이에요?
바로 요 앞이에요.
매운 떡볶이 컨셉인가 봐요.
떡볶이가 여러 단계가 있는데 기본 컨셉 자체는 매운 떡볶이 컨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은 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싶으셔서 출연을 하신 거예요?
저희 가게 이야기를 인스타에 올렸더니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떻게 뭐 운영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그런 이야기를 좀 들려주고 싶어서 출연하게 됐습니다.
인스타 같은 걸로도 소통을 많이 하세요?
저희 가게 메뉴라든가 가게 관련 이야기들을 꾸준히 올리고 있어요. 옷을 좀 갈아입고 왔습니다.
지금도 배달 기사님이 받아서 가나 봐요?
네네, 지금 배달 주문 픽업해서 지금 가고 계시는 거예요.
배달이 주로 많아요?
지역 자체가 자취하는 뭐 분들도 많이 계시고 서울대가 있다 보니까 배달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매장에서는 어떤 업무 하세요?
전반적으로 제가 총괄을 다 하고 있고요. 저도 뭐 똑같이 조리하고 설거지도 하고 재료 준비 다 하고 있습니다.
매장은 운영 시간이 어떻게 돼요?
저희는 24시간입니다.
그럼 사장님은 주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업무를 해요?
보통 10시에 나와가지고요, 한 12시 정도까지는 근무를 해요.
14시간 일하시는 거예요?
그 정도는 하죠.
혹시 제가 들어올 때 보니까 매장이 막 그렇게 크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총 몇 평이에요?
아, 저희 15평이에요.
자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월세가 좀 나갈 것 같긴 한데 보증금이랑 월세나 이런 비용이 어떻게 돼요?
월세는 600. 아무래도 이제 역 출구 앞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 시세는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근방 1층이 다 그 정도예요?
네네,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
권리금이나 이런 게 있었어요?
저희가 권리금 6천.
그럼 창업 비용은 대략 어느 정도 들어갔어요?
보증금 제외하고 권리금이랑 시설비랑 해서 한 1억 5천 정도 들어갔어요.
1억 5천이라는 금액이 어쨌든 적은 금액은 아니잖아요. 돈은 어떻게 마련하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전에 일을 하면서 열심히 아끼고 저축해서 모아서 하게 됐죠.
대출 하나도 안 받으셨어요?
대출은 안 받았어요.
제가 지금 잠깐 봤는데 이쪽이 오픈 주방처럼 트여 있어서
오픈 주방이어야지 뭐 고객들이랑 소통도 되는 부분이 있고요. 깨끗하게 조리를 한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개방감이 있어서 주방에서 봐도 확 트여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평소 대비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요. 쾌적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항상 덥고 약간 답답한데 좋네요.
네, 그리고 주방 바로 앞에 폴딩 도어가 있어서 춥거나 덥지 않는 이상은 바람도 들어오고 그래서 좀 덜 더운 것 같아요.
창업 컨설팅을 했다고 하셨잖아요. 직접 장사를 해보니까 어떠세요? <laughs>
많은 부분들이 좀 차이는 있더라고요. <laughs> 이론이랑 실전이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보다 뭐 힘든 부분들도 많고요. 정말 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살이 많이 빠졌거든요. 가게를 운영하면서.
체력적으로 그만큼 힘들구나.
네, 그리고 내 가게를 하다 보니까 일을 적게 할 수는 없어요. 예전에 창업 컨설팅 할 때는 뭐 다양한 말씀들을 드렸는데 좀 다른 부분들도 있구나. 그래서 뭐 저도 제 돈을 투자하고 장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장시간 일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고 계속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거죠.
주변에서 장사한다고 했을 때 말리진 않았어요?
그렇게 말리는 사람은 없던데요? <laughs> 나 가게 할 거다. 예전부터 얘기했었으니까.
첫 창업이 막 두렵거나 이러진 않으셨어요?
두렵진 않았어요. 아직 젊기 때문에 잘 되거나 안 되거나 확률은 50%잖아요. 굉장히 높은 확률이라고 생각했고.
지금 무슨 메뉴 들어온 거예요?
지금 들어온 메뉴는 떡반 오뎅반이라고 떡이랑 오뎅 비율이 50대 50으로 들어간 메뉴예요. 16번 손님 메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세 분은 뭐 여기 자주 오세요?
매운 떡볶이를 좋아하는데 여기만의 매력이 있어서 저희가 좋아하는 기다란 치즈랑 오뎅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어요.
보통은 떡볶이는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던데
그런데 제가 여자들이랑 입맛이 비슷해서 여자들이 좋아하는 음식 많이 먹는 편이에요. <laughs>
저랑 자주 먹으러 다니거든요. 근데 이런 소리 되게 많이 들으세요.
원래 남자는 국밥충 아니에요?
제육이나 돈가스 이런 거 안 먹고 떡볶이 먹으러 다니거든요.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메뉴가 뭐예요?
찹쌀탕수육에 이거 찍어 먹는 거. 제가 매운 걸 원래 잘 못 먹거든요. 근데 이거랑 떡볶이 소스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만의 특별한 뭔가 그런 것 같아요.
같이 먹으면 어울려요?
안 어울릴 것 같죠? 근데 어울려요. 이 조합을 못 이뤄.
제가 방금 인터뷰하고 왔는데 여기 탕수육도 팔아요?
세트 구성도 있고요. 사이드 메뉴로도 탕수육을 판매하고 있어요.
가격이 얼마예요, 탕수육은?
탕수육은 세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요. 탕수육 미니 같은 경우는 6,500원, 중짜리는 17,800원, 대짜리는 25,800원이에요. 탕수육이 찹쌀 탕수육이다 보니까 쫀득한 식감 때문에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탕수육이 그렇게 반응이 좋을 줄 아셨어요?
이렇게까지 좋을 줄은 솔직히 예상은 못했어요. 떡볶이가 매운맛이 강하다 보니까 달달한 탕수육이 잘 어울리지 않을까.
의외의 조합인데 잘 어울리나 봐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떡볶이는 굉장히 흔한 메뉴잖아요.
네.
근데 이 업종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업종을 어떤 걸 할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가장 생각나는 음식을 하는 게 어떤가. 우리가 초등학교 때 학교 끝나면 친구들이랑 시장으로 달려가서 뭐 300원, 500원 주고 먹었던 시장 떡볶이 있잖아요. 그 생각이 되게 많이 나더라고요.
떡볶이를 300원, 500원에 드셨어요?
그때 당시엔 그랬어요. 꽤 오래전인데도 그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떡볶이 맛도 맛인데 추억들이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객들한테 추억을 팔고 싶었던 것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처럼 물론 떡볶이도 맛있어야겠지만 나중에 이제 돌이켜 봤을 때 뭔가 추억이 같이 떠오르는 음식? 그런 걸 좀 팔고 싶었어요.
원래 떡볶이를 좋아하세요?
떡볶이 좋아하죠.
떡볶이 좋아하시는 거 치고 너무 말랐는데.
<laughs> 제가 원래 살이 잘 안 찝니다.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요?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메뉴는 뭐예요?
아무래도 기본 떡볶이 메뉴 자체가 저희 시그니처 메뉴다 보니까 이게 제일 많이 나가죠. 17번 손님 메뉴 나왔습니다.
저렇게 많이 나와요?
세트다 보니까 양이 좀 푸짐한 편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기본 메뉴는 가격이 얼마예요?
저희가 14,800원이에요. 아무래도 저희 시그니처 메뉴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기본 떡볶이를 가장 많이 드시더라고요.
점심이랑 저녁 중에 매출은 언제가 높아요?
저녁 시간대가 매출이 훨씬 높아요.
18번 손님 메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녁이 어느 정도나 높아요?
비율로 따지면 저녁이 뭐 2배, 3배는 더 나온다고 봐야죠.
여기는 보통 객단가가 얼마예요?
한 2만 원대 초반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쌀떡이랑 밀떡 중에 밀떡 사용하는 거예요?
저희는 밀떡을 사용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밀떡이 더 쫄깃한 식감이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좀 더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보시다시피 고추장을 사용하지 않고요, 고춧가루를 사용하고 있어요.
고춧가루를 사용하는 이유는 뭐예요?
매운맛이 훨씬 더 깔끔해지거든요. 제가 추구했던 것 자체가 깔끔하게 매운 떡볶이를 만들어 보고 싶었기 때문에 고춧가루를 사용하고 있어요.
양념은 따로 뭐 개발을 하신 거예요?
제 지인분이 요리를 잘하는 셰프분이 계셔가지고요, 그분 도움을 좀 많이 받았어요. 제가 원하는 스타일을 말씀을 드리면 그분께서 만들어 오시고 같이 먹어보고, 거기서 또 개선해야 될 부분들은 또 개선해서, 그래서 그분 도움을 많이 받았죠.
이게 몇 인분이에요?
저희는 기본 양이 2인분이거든요.
2인분이 근데 이렇게 많아요?
맛있는지 다 드시더라고요. 허니 마스카포네 통치즈라고 모든 떡볶이 메뉴에는 하나씩 들어가는 치즈예요.
이런 것들은 재료가 좀 비싸지 않아요?
근데 그만큼 맛이 좋으니까요.
그래도 그만큼 원가 가격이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도 고객님들이 맛있게 드시고 또 찾아주시면 그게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이익인 것 같아요.
컨설팅 전문가는 다르네요.
그런가요? <laughs>
처음부터 좀 가성비 좋게 세트를 만드신 거예요? 아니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아무래도 분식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가격이 올라온 건 사실이잖아요. 손님들께서 푸짐한 구성을 좋은 가격에 드셨으면 해서, 그래서 처음부터 가성비를 좀 생각을 하고 만들었습니다.
저녁 시간이라 홀에 손님분들이 꽉 찼네요.
항상 저녁 시간에는 거의 뭐 꽉 차는 편이에요.
홀이랑 배달이 매출 비율이 어떻게 돼요?
홀이 한 15에서 20% 정도 나와요. 배달이 훨씬 많아요.
그럼 혹시 한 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2월 달에는 한 1억 3천 정도 나왔고요. 3월 달은 한번 봐야겠네요. 배미는 6,200 정도 나왔네요. 3월은. 쿠팡은 4,043만 원. 그리고 홀 매출은 좀 따로 봐야 되는데, 홀 매출은 보시면 3월이 1,934만 원. 저번 달 같은 경우는 1억 2천 정도 나왔죠.
이 정도면 창업해서 성공하신 거 아니에요?
성공 50% 확률 안에 들었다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확실히 컨설팅 노하우가 있어서 그런가 봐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창업 컨설팅 일을 10년 정도 했는데, 상권 분석이라든가 입지 분석, 그리고 그 상권에 맞는 업종적인 특성을 남들보다 잘 알다 보니까 좀 더 성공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일단 저희 리뷰 보시면 일단 5,853개거든요, 지금.
진짜 생각이 많이 나는 고객님도 한 분 계시는데, 배달 고객님인데 항상 요청사항에 1일 1 복매떡 한다고 해서 진짜 한 2달 가까이를 매일 시키신 분이 계셨어요. 똑같은 메뉴로.
그러면 마진은 몇 프로 정도가 돼요?
매출의 10% 정도 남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배달이 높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배달이 좀 비율이 있다 보니까 수수료라든가 빠지는 것들이 좀 있어서 그 정도 남는 것 같아요. 저는 뭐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픈하고 처음부터 장사가 잘 됐어요?
처음에는 저희도 좀 힘들었죠.
이렇게 입지가 좋은데도 처음에는 잘 알려지지가 않아서
배달 같은 경우는 리뷰수도 없고 그리고 잘 안 알려지다 보니까 매출이 지금처럼 좋진 않았어요.
배달 후기나 이런 걸 쌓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다른 사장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쿠폰도 좀 공격적으로 했었고요. 리뷰 이벤트 같은 것도 신규 고객님들을 많이 유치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요즘 배달 장사가 수수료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좀 힘든 부분들이 당연히 있죠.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많이 팔기 때문에 남는 편이에요.
마진을 생각하면 가격을 올려볼까라는 생각은 안 하셨어요?
고민을 아예 안 했다고 한다면 거짓말이겠죠. 아무래도 이제 떡볶이가 대중적인 음식이다 보니까 또 너무 가격이 비싸면 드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힘든 부분은 있지만 이윤보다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가격과 맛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좀 재료도 좋은 걸 쓰시는 거구나.
네, 맞아요. 저희 배달 어플 리뷰들 보면은 재료를 칭찬해 주시는 고객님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수고하세요.
계속 오네요, 배달기사님들.
네. <laughs>
장사하다 보면 이제 하루하루가 전쟁터잖아요. 언제 가장 힘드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laughs>
그럼 반대로 언제 가장 힘이 나세요?
집에 도착했을 때? <laughs>
진짜 현실적이다. <laughs>
집에 도착해서 샤워하고, 저는 술을 안 먹어서 장사하면서 술을 끊었어요.
딱 맥주 한 잔 마실 때? 그럼 어떻게 스트레스 푸세요?
저는 약간 동적인 거보다 정적인 거를 좋아해서 TV도 보고요, 책 읽는 거 좋아해서 독서도 하고, 이미 매장에서 이게 운동이에요. 매장에서 하는 게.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장사하시는 분들은. 요거요. 네, 맛있게 드세요.
저렇게 직접 포장하러 오시는 분들도 꽤 있나 봐요.
아무래도 역 앞이다 보니까 집에 들어가시면서 포장해 가시는 고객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고 보니까 버스 내리면서 포장할 수도 있겠다.
그렇죠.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더 마르신 것 같아요, 갑자기 일하고 나서.
요즘 날씨가 좀 풀려갖고 덥네요.
오늘 인터뷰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너무 긴장도 되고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까 저한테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다고.
포장도 하고 조리도 하고 인터뷰도 해야 되다 보니까 머릿속이 하얘져요. 멀티가 안 되네요.
배달 시장은 끝났다는 그런 말들도 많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히려 코로나 이후 배달 시장이 많이 커졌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계속 1인 가구는 많아질 것 같고, 가구 수가 늘다 보면은 당연히 배달 시장은 점점 커지지 않을까요?
그러면 장사가 안 돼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요즘 너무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좀 해주실 만한 조언이 있어요?
제가 뭐 장사 경험은 뭐 오래 하신 분들에 비해서는 세 발의 피지만, 그래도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 쉽게 생각하시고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직원들 두고 편하게 오토로 운영을 하겠다, 2시간 3시간만 일하겠다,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해서 시작을 하시면 조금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젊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저도 하루에 14시간 이상씩 일을 하거든요. 처음에 오픈하고 났을 때는 7개월? 8개월 동안 하루도 안 쉬었어요. 그때는 15시간, 뭐 16시간 일하면서도 하루도 안 쉬었거든요. 그때 살이 많이 빠졌어요. <laughs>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되는구나.
이 정도까지는 아니다 해도 쉽게 생각하고 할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창업을 하면은 어쨌든 평생 모아온 돈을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대출을 받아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워낙 경쟁이 치열하고 폐업률도 높다 보니까 그런 방향보다는 진짜 본인이 열심히 할 생각을 가지고 하신다면 좋은 결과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창업 초기에 좀 했었던 다짐 중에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게 있어요?
가장 첫 번째는 레시피 준수하고 원가를 낮추기 위해서 재료를 싼 걸로 바꾸지 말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앞으로 얼마나 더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오토로는 <laughs> 운영을 하지 말자. 운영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오토로 운영을 한다는 게 정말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목표는 뭐예요?
자영업을 시작을 했으니까 끝을 봐야죠. 그리고 뭐 점점 더 매출을 끌어올리고 점점 사업을 확장을 하고요. 스노우폭스 김승호 회장님이 쓴 돈의 속성이란 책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현재 임차료를 밀리지 않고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이면 그 사람은 그 건물을 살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있다라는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구절처럼 건물주가 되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저희가 오늘 보셨던 것처럼 배달이 많은 가게지만 음식을 맛있게 청결하게 보내드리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주 시켜주시는 우리 단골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까 1일 1 복매떡 하신다는 분한테 한마디 하시죠.
어디에서 또 1일 1 뭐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요즘 좀 주문이 뜸하신 것 같은데 <laughs> 다시 돌아오세요. 다시 또 1일 1 복매떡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매떡 화이팅!
화이팅!
일상속으로 화이팅!
화이팅!